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히 다니던 회사에서 하루 아침에 해고 통보를 받은 남자. 그는 회사 일이라면 자기 몸이 망가지는 것도 신경 쓰지 않은 채 성실히 일하는 직원이었지만 회사는 무엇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인지 그를 내치고 말았습니다. I haven't taken a holiday in two years. I'm working late. I never take a sick day. Yeah, well, sorry about that, but we just don't think you're a good fit. That's the company's opinion, not mine. Oh, how have you been sleeping? Not great. I just can't concentrate anymore. can't focus. 정신적으로 너무나 피로했던 그는 의사에게 한 가지 약을 처방받았고, 이는 아직 테스트를 거치지 않은 신약이었지만, 남자는 깨진 듯한 두통을 해결할 수만 있다면 어찌되든 좋았습니다. Take two a day and come back and see me in a few days. And Let me know if there are any adverse side effects immediately. No matter where you've been or where you've come from, Robert, you okay? If you work hard, yeah, if you in yourself, good, great, never better. Have you, been you can yeah. sleep all night. See this? It's the same thing every channel. 인간들 사이에 숨어 인간 행세를 하는 yeah, 이문의 존재들 이 웃기지도 않은 TV쇼를 여자친구에게 설명하지만 그녀의 눈에는 그저 평범한 사람으로 비칠 뿐이었습니다 약의 부작용이라 생각하고 밖으로 나가자 평소라면 들은 채도 하지 않았을 노숙자의 말은 로버트의 마음속 한 가지 다른 생각을 싹 트였습니다. Right 자신이 보고 있는 이것이 약의 부작용이 아닌 지금껏 감춰져 있던 세상의 진실을 보게 된 것이라는 생각만이죠. <laughs> 로버트는 점차 주변을 살펴보며 모든 것을 의심하기 시작했고 그럴수록 마음속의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어갔습니다. Hey, me 이들에게 저항하기 위해서는 진실을 알고 있는 사람을 한 명이라도 늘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 그는 먼저 여자친구에게 자신이 목격한 그들의 끔찍한 생태를 설명해 주며 약을 건네주기로 하는데요. Look, 하지만 그녀는 당연히 로버트의 말을 믿지 않았고 그를 병원으로 데려가려 했습니다. e e i a e these pills and see whatever the hell it is you're seeing, that doesn't mean it's real. If you're right and it is just a side effect of the pill, then we both can't have the exact same hallucination, right? 세계의 종망이 걸려 있는 만큼 강제로 약을 먹이려고도 해보았지만 그럴수록 저항은 거세질 뿐이었죠. Ellen, take one. Rob, I'm not taking those pills no matter what you say. e t a k e No. Just take the fucking pill. 로버트를 피해 도망친 여자친구 결국 자신에게 약을 건네준 현재 유일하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의사를 찾아가 보지만 녀석들은 이미 그의 삶 깊숙한 곳까지 침투해 있었습니다 미안해요, 괜찮아요 그냥 Dr. Bennings에게 말하고 싶었어요 저는 괜찮아요 모든 게 괜찮아요 서둘러 발길을 돌린 로버트의 앞에 경찰로 위장한 녀석들이 그를 쫓기 시작했고 다짜고짜 총구를 겨누는 모습에 로버트는 도망치며 생각했습니다. <목소리> 녀석들은 세상의 진실에 다가간 자신을 제거하려 한다는 사실이 말이죠. 과정에서 녀석들 중 하나를 잔인하게 살해한 로버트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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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을 완전히 처리한 뒤, 그가 들고 있던 총을 챙길 로버트는 그들을 지구에서 박멸하는 것만이 자신은 물론 소중한 이들을 지키기 위한 유일한 수단이라 생각했습니다. 그 때문에 여자친구를 구하기 위해 단신으로 그녀의 직장에 쳐들어갔죠. 역시나 녀석들의 손길이 미치지 않은 곳은 없었고 그는 인류를 구원하겠다는 거창한 사명 하나로 방아쇠의 손가락을 당겼습니다. 갑작스럽게 들린 총성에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으며 그 와중에도 인간이 아닌 것들을 박멸하고야 말겠다는 그의 손길은 한 치의 흔들림도 없이 정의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여자 친구의 이름을 애타게 부르며 한 발짝씩 다가가는 로버트. 드디어 그녀를 발견하지만 동시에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 듣게 되는데요. Stop. Hey. What's up? Don't hurt me. You know I'd never hurt you. Robert, listen to me. The doctor is being sued for malpractice. What the hell are you talking about? He's been prescribing untested drugs. It's all over the news. It's the pills, Rob. They say his patients have been acting crazy. 약의 부작용을 전해 들었음에도 역시 진실을 감추기 위한 괴물들의 소행이라 굳게 믿고 있던 로버트는 그녀에게도 약을 먹을 것을 강요했습니다. No. No, no. That's what they want you to think. Take a pill. Take the fucking pill or I'll shoot it. 총을 들고 위협하는 로봇의 말에 어쩔 수 없이 약을 입에 대는 엘렌. I'm sorry, baby, but if you knew what these things were doing, you'd understand. You'll see. You'll see. 다른 이에게 약을 먹이는 것은 성공했지만 그 사이 그를 제압하기 위해 부대가 몰려왔고 이상하리만치 빠른 대응에 로버트는 녀석들의 세력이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거대하며 인간들의 사회에 더욱더 치밀하게 얽혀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세계의 진실에 다가섰다 하더라도 거대한 힘 앞에 개인이 저항하는 것은 불가능 자신의 무력함에 절망한 로버트는 결국 총구를 자기 쪽으로 돌리며 씁쓸한 미소와 함께 사라졌습니다. 과연 그는 정말로 세계의 진실에 한 발짝 다가간 것일까요? 아니면 그저 약의 부작용으로 환각을 보게 된 것일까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어느날 다른 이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게 된 남자가 그것이 세계가 감추고 있던 진실인지 혹은 그저 환각 속에서 헤매는 것인지 그는 물론 작품을 보는 우리에게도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듯한 단편 영화, 코퍼레이트 몬스터 영화를 보는 내내 그 질문에 대한 대답 단한 가지 생각밖에 들지 않는 작품이었습니다. 의문의 존재 혹은 단체가 세계의 뒤편에서 모든 권력자를 조종하고 있다는 평소라면 들어도 웃고 넘길 만한 음모론 중 하나가 작품의 베이스가 된 듯한데요. 영화 마지막 장면에는 알약을 먹은 여자 역시 남자와 똑같은 광경을 보게 되면서 엔딩을 한층 더 헷갈리게 만들었습니다. 명확한 해답 없이 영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질문을 관통하는 것은 또 신선한 느낌으로 다가왔는데요. 과연 여러분은 무엇이 진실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남자가 본 것은 정말로 세계의 진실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저 정신이상자의 말로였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